새로 나온 칼카이 제품. 하나, 둘, 셋. 만약에 이게 잔고장이 없다, 계양 고압세척기가 안 팔리지 않을까. 요거는 계양 제품과 이 핑거젯 제품을 두 개를 섞어놨다고 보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입니다. 어, 오늘은 어, 고압세척기 언박싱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 홈케어 하시는 분들은 장비 욕심이 많잖아요. 그리고 장비를 계속 바꿔주는 게 맞고 더 좋은 장비로 업그레이드를 하기도 하고, 어, 오늘, 오늘 택배가 도착을 해가지고 <laughs> 원래는 이제 세척 장비, 이런 계양 고압 세척기에 개조된 쇼건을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 쇼건에다가 이제 물 안 튀게 방지 커버 사용하고 있었고, 그리고 에어컨 할 때 저는 주로 저압 세척기 많이 사용하는데 핑거젯이라는 제품이에요. 신형 제품이고, 네, 이게 소음이 적어가지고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오늘은 그 새로 나온 고압 세척기인데, 네, 바로 이겁니다. 네. 일단 백오십 바까지 되고, 바를 조절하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 오 바에서 백오십 바까지 여기 보면은 여기 다이얼, 여기 큰 그림으로도 있는데 이거를 조절해서 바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고압, 저압, 그리고 쇼건까지 들어가 있어서 이게 새로 나와서 이게 제품이 어떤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써보려고 오늘은 언박싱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칼카이라고 써져 있는 것 같은데 high pressure wash라고 되어 있고, 네, 요거는 세제를 넣고 바로 뿌릴 수 있는 어, 장비도 들어있어요. 자, 꺼내. 네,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
음, 이게 지금 바를 조절하는 장치 같고, 이게 고압 같아요. 이거는 계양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좋은 게 여기가 원터치로 돼 있습니다. 뭐 물론 저희가 장총은 쓰진 않지만, 그리고 예, 여기도 이렇게 빼서 아, 원터치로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 세척기 장점이 이제 이것 때문에 산 건데, 쇼건이 들어있고 여기에 이제 호스를 연결을 해야 되니까 이게 고압 쇼건이고, 그냥 이렇게 꽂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여기서 노즐 조절이 되고, 이거는 저압건인데, 근데 이게 제가 갖고 있는 그 물튀김 방지 커버랑 맞는지도 한번, 네, 이게 여기 들어가면 좋은데, 오, 와, 다행이다. 한번 물을 직접 받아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일 번 많이 쓰는 계양 거, 그리고 에어컨 할 때 쓰는 저압 세척기, 그리고 요번에 새로 나온 칼카이 제품 이렇게 연결을 해놨는데, 지금 좀 아쉬운 부분이 이 저압 세척기는 그 호스 부분이 좀 쇠로 돼 있어서 이렇게 딱 가라앉는데, 그리고 새로 나온 신형은 자꾸 떠서 뭐 쇳덩이 하나 달아놔야 될 것 같고, 네, 모두 켜가지고 강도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물을 빨아들이는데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요. 자, 이거는 지금 쇼건에다가 고압 노즐을 지금 설치를 해놨고요. 계양 거랑 같이 한번 쏴보겠습니다. 계양 거는 백 바니까 그 호스도 개조된, 여기에 맞게 개조된 호스고요. 이 쇼건도 개조된 호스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거는 아예 안 쓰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새로 나온 이 제품은 이 쇼건을 지금 설치했고, 똑같이 이건 계양 거, 이거는 칼카이. 어, 어떤 게 더 센지 길이는 비슷해요. 네. 음, 이거를 땅에다가 이렇게 쏴보면 뒤로 밀리는 느낌이 더 세서 이런 상태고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뭐 일단은 솔직히 비교하자면은 계양은 백 바짜리고 요거는 백오십 바짜리인데, 어, 크게 어, 유의한 그 힘의 크기는 잘 못 느끼겠어요. 근데 일단 쇼건이 들어있다는 거, 여기서도 돈을 아낄 수 있고, 호스도 원터치로 돼 있고 원래 기본 호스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저압으로 쓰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단점 중에 하나는 압이 차는 시간이 조금 길다는 거, 그리고 계양 것처럼 바구니가 없다는 점, 예, 이게 단점이고요. 한번 바를 낮춰서 쏴보겠습니다. 예, 지금 소리가 엄청 조용해졌어요. 이거를 바를 높여가면서 한번 쏴보겠습니다. 분사각도 잘, 잘 조절이 되고요. 네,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 노즐이 하나 더 있어요. 이게 저압 노즐이라고 하거든요. 이것도 한번 꽂아서 어떻게 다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네, 이 정도 하고 에어컨 세척해도, 아, 이게 이래서 저압이구나. 요, 요거 저압 세척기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핑거젯이라는 제품이고, 예, 핑거젯이 물이 이렇게 나가는데, 어, 이것도 예, 다시 여기서 바를 높이면 바를 좀 더 높여주면 되겠네. 해주고, 어, 네. 어, 핑거젯도 제가 한번 이 단으로 넣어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단. 비슷하죠? 어, 네, 그러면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계양 고압 세척기는 바구니가 있다는 점이 진짜 장점이고, 예, 물만 부어주면 압이 좀 빨리 차는 편이고, 단점은 요 두 가지 제품에 비해서 커요. 작은 고압 세척기임에도 커 보입니다. 괜히 요 두 개를 놓고 보니까. 예, 그리고 핑거젯의 장점은 에어컨 청소할 때 좀 특화돼 있어요. 이걸로 세탁기나 다른 뭐 좀 오염도가 심한 제품을 세척하기에는 압이 약하기 때문에 이게 십 바 정도 돼요. 십 바. 어, 다른 제품에는 좀 사용하기가 어렵고, 장점은 굉장히 가볍고 소음이 매우 적다는 점. 예, 요게 장점이고요. 자, 요번 이 칼카이 제품 제가 요번에 산 거, 요거는 계양 제품과 이 핑거젯 제품을 두 개를 섞어 놨다고 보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장점 중에 하나는 이 쇼건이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고 얘가 원터치로 돼 있다는 점, 네, 돼 있고요. 노즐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검은색, 파란색 두 개가 들어가는데, 이거는 고압용으로도 쓰기에, 그리고 저압용 노즐이 들어가 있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쉽게 얘기하면 이 제품 하나로 이 핑거젯이랑 계양 고압 세척기 두 가지 기능을 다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게는 이게 여기 표시된 건 오 킬로그램짜리라고 돼 있거든요. 네, 무게도 가벼운 편입니다. 크기도 작고. 그리고, 어, 요 제품을 사시게 되면, 구매를 하게 되면, 어, 그 계양 고압 세척기를 산 뒤에 그 부가적으로 사야 되는 저런 숏건하고, 어, 숏건에 맞추기 위한 호스들을 따로 별도 구매가 필요 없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어, 근데 아까 지금 오늘 잠깐 사용해 봤지만, 음, 압이 좀 늦게 차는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계양 고압 세척기는 압이 빨리 차고 요건 좀 늦게 차는 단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장점 중에 하나가 이거를, 어, 이렇게 끼우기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세제를 넣고도 바로 뿌릴 수 있다는 장점, 네, 요게 있네요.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직접 세척하는 영상을 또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어떤 게 좋은지. 여기에다가 바구니만 딱 달려있으면 최고인데 <laughs> 그게 아쉽습니다. 만약에 이게 잔고장이 없다, 이 제품이 잔고장이 없, 없는데 백오십 바까지 되고 저압 세척기로도 쓸 수 있고 쇼건까지 들어있다. 어, 잔고장이 없으면 아마 계양 고압 세척기가 안 팔리지 않을까. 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왜냐면 뭐 계양 고압 세척기 대신 뭐 라보나 이런 카처 제품을 쓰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게 계양 세척기가 내구성이 약하기 때문인데, 만약에 요게 내구성까지 좋다라고 한다면 굳이 다른 제품을 안 쓰고 홈케어 할 때는 요 제품 하나 가지고 요 두 개, 그리고 그 개조된 쇼건들이랑 이런 에어컨 건들, 이런 쇼건들을 따로 구매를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어, 비용 절감 효과도 이게 어마어마하게 클 거예요. 어, 좀 더 사용을 해봐야 알겠지만, 어, 내구성이 어떤지는 제가 써보면서, 어, 세척을 직접 해보면서 이제 추후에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구성만 좋으면, 어, 요 두 개가 안 팔릴 것 같은데. 네, 이상 좋은 하루였습니다. 어, 고압세척기 신형, 새로 나온 고압세척기 칼카이, 어, 제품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